경기도가 오는 10일 오전 수원 컨벤션센터 컨벤션홀에서 저출생 극복을 위한 해법 찾기 대토론회를 연다고 6일 밝혔다. 경기도와 대통령 직속 저출산 고령사회위원회, 보건복지부가 공동 주최하는 이번 토론회는 도와 중앙정부가 협력해 제4차 저출산 고령사회 기본계획에서 다룰 사회적 논의 과제를 제안하기 위해 마련됐다. 도는 이번 토론회의 성공적 개최를 위해 앞서 경기도 가족여성연구원 등 내외부 전문가 및 저출산고령사회위원회 위원 등 도내 외 연구자와 현장 전문가, 도의원 등으로 구성된 분야별 분과 모임에서 시급하게 개선되어야 할 주제를 선정했다. 선정된 주제는 돌봄의 공공화, 가구 변화 및 가족 다양성, 공정한 노동 환경 구축과 남성의 돌봄 책임 확대 등 3개로 이날 토론회에서는 경기도의 이슈를 살펴보고 도의 의제와 실천 과제를 발표하고 열띤 토론을 펼칠 예정이다. 특히 토론회에서는 경기도와 저출산 고령사회위원회 간 저출산, 고령사회 정책의 성공적 추진을 위한 업무 협약도 함께 체결한다. 협약서에는 문화, 인식 개선 및 일생활 균형, 확산 등 삶의 질 패러다임 전환을 위한 국가사업과 저출산, 고령화 시책 관련 정책 연구와 과제 발굴에 경기도가 적극 협력하는 동시에 지역 단위의 사업을 선도적으로 추진한다는 내용을 담았다. 이와 함께 원활한 협업 추진을 위해 실무협의회를 구성하고 경기도 소속 공무원의 위원회 파견에 상호 협력한다는 내용도 포함시켰다. 한편 이날 토론회에는 김희겸 경기도 행정일부지사를 비롯해 박진경 저출산 고령사회위원회 사무처장, 안혜영 경기도의회 부의장 등 내빈과 도 및 시군 공무원, 유관기관 관계자, 일반 도민 등 300여 명이 참석할 예정이다. 토론회에는 관심 있는 누구나 참여할 수 있으며 경기도 가족여성연구원 홈페이지에서 사전 등록하면 된다.